그리고 이 플랫 마켓의 시작점을 정확하게 찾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트렌드 전략에서 평탄한 작업으로 제때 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한 최선의 선택은 소위 시장 구조의 변화를 모색하는 것입니다. 시장 구조는 실제로 상승 추세, 하락 추세, 보합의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그렇다면 트렌드와 플랫의 차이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상승 추세의 고점과 저점은 고점이 고점을 오르고 저점이 저점을 오를 때마다 업데이트됩니다. 즉, 로컬 최소값이 있고 다음 로컬 최소값이 이전 로컬 최소값보다 높고 다음 로컬 최소값이 이 로컬 최소값과 첫 번째 로컬 최소값보다 높은 식입니다. 바로 여기에 이전 저점보다 낮은 지역 저점도 있습니다. 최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 고점, 이전 고점 위의 지역 고점, 이전 고점 위의 지역 고점 등이 있습니다.